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비디오스 2. 커피를 즐겨 먹는 현대인은 특히 빈속에 커피를 드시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며 속쓰림을 호소합니다. 빈번히 발생하는 속쓰림 증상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선천체질적으로 겨울태생 체질의 수기가 강하고 토기가 약한 구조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여름 체질들은 화기가 강한데 토기가 약해 커피를 마시면 두통이나 얼굴이 뜨거워지고 심장 두근거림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 아래와 같은 음식을 드시면 완화되거나 해소되는데요. 해당 증상이 있으신 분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열을 흡수하고 속을 편하게 하는 단맛의 옐로우 푸드를 추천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아래와 같습니다. 1. 망고. 2. 바나나. 3. 감자. 4. 양배추. 5. 연근. 6. 우엉. 이와 같은 음식을 드시면 완화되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음식은 나를 이루고 만드는 재료입니다. 선천 체질에 맞게 구분 구별하여 드시는 게 중요하며 현재 몸이 좋지 못한 경우 음식 치유 상담을 통해 개선하시길 바랍니다. 음식이 틀리면 약이 소용없고 음식이 바르면 약이 필요 없습니다. 1분 1초 개인 체질 맞춤형 음식 치유로 내 몸과 마음의 균형과 질서를 찾는 토탈 헬스케어 인본푸드닥터 상담 및 예약 전화 010-8254-8296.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아래의 링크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인본푸드닥터.